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밤에 나와서 택시 타려고 하니까 택시가 좀 잘 안 잡히네요. 여기서 택시를 잡고 가보려 하는데 T맵택시라고 제가 앱을 설치를 했어요. 여기 T맵택시 설치했는데 이거 이용하면은 간단하게 택시 불러서 갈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앱이 있지만은 괜찮은 게 뭐냐면은 지금 일정 기간 동안에 지금 할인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밑에 있는 날짜에 해당되게 10%에서 그리고 이 날짜에는 50%까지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호출해 볼게요. 도착지는 여기 집 선택을 하고요. 택시 호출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3,000원 이거 4분 정도 예상한다는데 호출을 해보겠습니다. 잡혔어요. 지금 택시가 2분 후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타러 가볼까요? 찍었어?
응.
택시를 탔습니다. 집으로 가는 중이에요. 폰 잘 챙기고. 택시 타면은 편하게 갈 수 있어.
너무 갑질을 많이 해. 한마디로 갑질을 하면은 손님들한테나 우리 택시 기사들한테나 아주 처음에는 이렇게 저기 달콤하게 잘해주던데
아, 네. 네네. 네네. 네.
너무 저기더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전번에 그래서 데모한 거 아닙니까? 이 사람 운전 어떻게 해?
아. 아, 예.
무서워 죽겠어.
원래는 택시를 잡아야 되나, 올 때 어떻게 와야 되나 좀 고민했는데요. 좀 찾아보고. 근데 집에 편하게 왔습니다. 택시 불러서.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T맵택시 이게 좀 더 좋다고 해요. 택시기사분도 중간에 아까 제가 다 들려드리지는 못하겠지만은 얘기하시는 걸 조금 들어보니까 다른 곳보다 오히려 좀 더 그 택시 운전하시는 분, 기사분 입장에서도 좀 더 좋다고 해요. 이게 약간 좀 갑질도 없다고 하고 좀 더 좋다고 해서 어쨌든 자세한 내용을 얘기하기는 조금 신변상 얘기나 좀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겠지만은 직접 해보니까 저도 편하기도 편하고 기사분도 좋다고 하니까 이 서비스는 많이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좋은 것 같아요. 집에 편하게 왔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이걸로 끝낼게요. 고맙습니다.